장관부터 댓글 조작 사건의 김경수 경남지사 등 계속해서 여권 인사들이 줄줄이 좀 선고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이 판사 탄핵 이 건으로 앞으로 재판에 좀 영향이 있을 것으로 보세요?
아니, 영향이 있겠죠.
네. 어떻게 있을 것으로 보십니까?
어떤 영향이냐면 이제 어떤 야당이 질문하는 그런 질문의 요지는 뭐냐면 앞으로 있을 그러한 정권의 실세들에 대한 재판에 압력을 가하기 위해서 분위기를 만드는 것 아니냐라고 하는 뭐 질문을
네.
라는 생각을 할 수는 있죠.
하실 수 있어요.
예.
있는데 아니 이렇게 판사들을 탄핵해가지고 법관들이 자존심을 건드리고 그러면 그 재판에 악영향을 미치지 선한 영향을 미치겠습니까? 그런 일을 왜 하겠습니까?
예.
<laughs> 그리고 한 말씀만 짧게 붙이면 아마 이런 것 같아요.
예.
저는 뭐 이 사건과 별개로 떼어서 일반적으로 말씀을 드려보면 우리 국민의 이 가슴 속에는 사실은 유권무죄, 무권유죄 뭐 이런 DNA들이 있습니다.
예.
있기 때문에 이제는 좀 법원이라고 하는 곳은 특별하게 국민으로부터 신뢰를 더 받는 곳 아니겠습니까?
네.
그런데 법원마저도 사법농단을 했고 내가 재판받을 수 있는 그 재판에 영향을 이렇게 판사들이 미칠 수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국민들이 처음 알고 충격을 받은 겁니다.
예. 예.
이런 상황에서 국민의 대표기관인 국회가 180석을 가지고 이런 것들을 바로잡지 못한다면 그것은 국회의 직무유기죠.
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이번 기회를 통해서 결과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유권 유죄, 권력이 있어도 죄가 있으면 유죄가 되고 무권 무죄, 권력이 없어도 죄가 없으면 무죄를 받는 그러한 세상을 좀 만들어 보자고 하는 시도, 뭐 저는 그렇게 개인적으로 판단하고 싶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좀 이해 생각은 다를 수.